안녕하세요. 나는 김복녀라고 해요. 올해로 79이 되었지요. 평생을 서울 변두리에서 국밥집 하나 지켜오며 살았답니다. 남편은 일찍 세상을 떠나고 자식들도 저마다 바쁘게 흩어져서 소식조차 뜸해요. 그래도 저는 새벽마다 일어나 사골을 고아내며 하루를 시작했지요. 국밥은 제 삶이고 제 존재 그 자체였으니까요. 사람들이 하나 둘 떠나버린 달동네, 오래된 집들은 재개발이니 뭐니 하면서 하나씩 철거되어 갔습니다. 제 국밥집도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집 가운데 하나였지요. 건물주는 계약 만료라며 통지서를 내밀었고 시행사 직원들은 곧 허물 거라며 겁을 주곤 했습니다. 그래도 저는 매일 불을 지피고 국물을 끓였어요. 오늘도 누군가 찾아와 따뜻한 한 그릇에 마음을 녹일지 모르니까요. 사실 장사는 날이 갈수록 어려워졌습니다. 손님이 줄고 상권이 사라지니 하루 종일 기다려도 한 그릇도 못 팔 때가 많았어요. 그래도 가게 문은 꼭 열었습니다. 이곳이 닫히면 저도 함께 사라지는 것 같았으니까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날씨가 쌀쌀하고 가게 안도 한산하기만 하던 그날. 문을 열고 들어온 한 사내가 있었습니다. 정장을 입은 깔끔한 인상의 40줄 청년이었지요. 그는 제 앞에 앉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남은 국밥 전부 주세요. 저는 순간 말문이 막혔습니다. 손님이 없어서 국물이 그대로 남아 있었거든요. 그래서 다시 묻고 말았습니다. 전부라고요? 그거 다 먹을 수 있겠어요? 그 청년은 고개를 끄덕이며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괜찮습니다. 전부 다 먹겠습니다. 그의 모습이 이상하게 낯설지 않았습니다. 그릇에 국밥을 담아 내주며 힐끗 보니 제 기억 속 어딘가에서 본 듯한 얼굴 같았지요. 그는 뜨끈한 국밥을 한 숟가락씩 천천히 떠먹으며 제게 말했습니다. 할머니, 혹시 저 기억 안 나세요? 저는 멍하니 그의 얼굴을 바라보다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글쎄, 내가 사람 얼굴을 잘 못 외워서. 그러자 그는 국밥을 내려다보다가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저 예전에 여기서 굶주린 채 서성이다가 할머니께 공짜로 국밥 얻어먹던 아이였습니다. 그 순간 제 머릿속에 잊혀있던 장면 하나가 떠올랐습니다. 추운 겨울날 문 앞에서 떨고 있던 작은 소년. 배가 고프다며 기운 없이 서 있던 그 아이에게 제가 국밥 한 그릇을 건넸던 기억.
아, 내가 그 아이였구나. 제 입에서 절로 한숨 같은 말이 새어나왔습니다. 그 청년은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때 그 국밥 덕분에 제가 살았습니다. 공부도 포기하지 않고 버텼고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저는 그저 허허 웃으며 말했습니다. 에구, 내가 그냥 배고파 보여서 퍼준 건데 그게 그렇게 큰 일이었구먼. 하지만 그는 고개를 저으며 제 앞에 봉투 하나를 내밀었습니다. 두툼한 흰 봉투였지요. 할머니, 이건 단순한 돈이 아닙니다. 제가 받은 은혜에 대한 보답이에요. 제 인생을 살려주셨으니 이제 제가 은혜를 돌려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봉투를 보자마자 손사래를 쳤습니다. 아이고, 나는 이런 거 필요 없어. 나는 이 국밥집만 있으면 돼. 하지만 그는 진지한 표정으로 제 말을 가로막았습니다. 할머니, 이건 그냥 돈이 아닙니다. 저한테는 할머니가 제 삶을 살게 한 이유였습니다. 은혜를 갚지 못하면 평생 후회할 겁니다. 저는 봉투를 붙들고 한참을 망설였어요. 제게는 너무 큰 돈이었고 감당하기 힘든 마음이었지요. 하지만 그의 눈빛에서 진심이 느껴졌습니다. 그날 저는 처음으로 누군가 제 삶을 인정해 준다는 걸 느꼈습니다. 제 국밥이 제 삶이 헛되지 않았다는 걸요. 며칠이 지나고 다시 그 청년이 찾아왔습니다. 그는 제 앞에 앉자마자 국밥 한 그릇을 시켜 먹더니 식사가 끝나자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할머니, 사실 저는 지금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직원도 많고 회사도 제법 크죠. 하지만 이 자리, 이 국밥집이 제 인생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래서 지켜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허허 웃으며 대꾸했지요. 에고, 그런 말 하지 말아요. 나는 여기서 국 끓이고 손님 맞는 게 다인데 이제 곧 철거라네. 건물주가 통보를 했거든. 그는 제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왔습니다. 제가 근처에 가게 자리를 마련해 드리겠습니다. 임대료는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계속 국밥을 끓여주세요. 할머니 국밥은 저 같은 아이들을 살릴 수 있습니다. 저는 얼떨떨했지요. 한낱 국밥이 무슨 대단한 힘이 있다고 세상 살아가는 데 도움이 된단 말인가. 하지만 그 청년의 말에는 거짓이 없었습니다. 눈빛 하나하나가 진심이었지요. 그날 밤 저는 집에 돌아와 봉투를 꺼내 한참을 바라보았습니다.
돈이라는 게 참 묘한 거더군요. 평생 모아도 볼 수 없던 액수였는데 제 손에 있으니 오히려 무거운 짐 같았습니다. 그래도 생각했어요. 내가 받은 게 아니라 누군가 살아남아 준 대가라고. 내가 준 한 그릇이 그 사람의 인생을 살렸다면 이건 내가 빚진 게 아니라 되돌려받은 거라고. 하지만 마음 한구석은 여전히 불편했습니다. 나는 국밥을 퍼줄 뿐이었고 그저 살아가던 방식 그대로였을 뿐인데 과연 이걸 받아도 되는 걸까? 고민은 깊어만 갔습니다. 그런데 일이 그렇게 쉽게 풀리지만은 않았습니다. 며칠 뒤 시행사 사람들이 가게로 들이닥쳤습니다. 계약이 끝났으니 빨리 비우라며 목소리를 높였지요. 집기며 의자며 하나씩 건드리며 겁을 주는데 제 마음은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아니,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요? 아직 손님도 오는데. 제가 말했지만 그들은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큰 소리로 떠들며 빨리 철수하라고 몰아붙였지요. 그 순간 가게 문이 벌컥 열리더니 도윤이가 들어왔습니다. 그는 상황을 보고는 단숨에 제 앞을 가로막으며 말했습니다. 이 가게 제 겁니다. 할머니는 건드리지 마세요. 사람들은 웅성거렸습니다. 시행사 직원들은 어이가 없다는 듯 비웃었지만 도윤은 눈 하나 깜짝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서류를 꺼내 보이며 말했지요. 제가 건물주와 직접 계약했습니다. 앞으로 이 자리는 할머니 국밥집으로 남을 겁니다. 저는 깜짝 놀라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언제 이런 걸 준비했는지 저는 알지 못했지요. 직원들은 씩씩거리며 물러갔지만 눈빛에는 여전히 불만이 가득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도윤이에게 물었습니다. 자네 왜 이렇게까지 하나? 나는 그냥 한 그릇 퍼준 것뿐인데. 도윤은 조용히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할머니, 저한테는 그 한 그릇이 인생 전체였습니다. 저는 그 은혜를 잊고 살 수 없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가슴 깊은 곳이 뜨겁게 흔들렸습니다. 내 삶이, 내 국밥이 누군가의 세상을 살렸다는 사실. 그게 저를 다시 살아있게 만들었습니다. 시간이 조금 흐르자 소문은 동네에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국밥집에 어떤 큰 회사 사장이 찾아와 가게를 지켜줬다더라. 장사도 뜸했던 가게에 사람들이 하나둘 찾아오기 시작했지요. 국밥 맛이 그립다며, 예전 이야기를 들었다며 일부러 먼 길을 온 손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행사는 쉽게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다른 세입자들을 내쫓고 주변 건물들을 모조리 허물며 압박을 계속했지요. 사람들은 저 국밥집도 오래 못 버틸 거다라며 수군거렸습니다. 저 역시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언제 또 들이닥칠지 모른다는 불안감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때마다 도윤이가 찾아와 제 옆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는 바쁜 와중에도 시간을 내어 국밥 한 그릇을 먹으며 말했지요. 할머니, 걱정하지 마세요. 저는 이제 혼자가 아닙니다. 제 직원들도 제 회사도 다 할머니 편입니다. 저는 대답 대신 국밥을 더 푸짐하게 담아 주었습니다. 속으로는 여전히 불안했지만 그가 제 곁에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마음이 놓였지요. 국밥집이 단순히 밥을 파는 곳이 아니라 사람들의 이야기가 모이는 곳이라는 걸 새삼 깨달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기자들이 찾아왔습니다. 도윤이 언론의 상황을 알린 것이었지요. 카메라 앞에서 그는 당당히 말했습니다. 이곳은 제 인생을 살려준 자리입니다. 저는 이 가게를 지킬 겁니다. 순간 제 눈앞이 아득해졌습니다. 국밥 한 그릇으로 시작된 인연이 이렇게 커져 세상에 알려지다니. 평생 조용히만 살아온 제가 이런 자리에 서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사람들 앞에서 저는 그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나는 그냥 배고파 보이길래 국밥 한 그릇 퍼준 것뿐인데 그게 이렇게까지 될 줄은 몰랐네. 기자들이 다녀간 뒤로 가게 앞은 더 북적이기 시작했습니다. 동네 주민들뿐 아니라 멀리서 소식을 듣고 찾아온 사람들이 줄을 섰지요. 기사 보고 왔습니다. 정말 감동했어요. 라며 눈물을 훔치는 손님도 있었고 어릴 적 먹던 맛이 생각나서 왔어요. 라며 빈 그릇을 싹 비우고 가는 손님도 있었습니다. 저는 분주했지만 마음만은 따뜻했습니다. 그동안 아무도 관심 주지 않던 제 국밥이 이렇게나 많은 사람들에게 의미가 될 줄은 몰랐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두려움도 있었습니다. 시행사가 이대로 가만히 있지 않을 거라는 걸 알고 있었으니까요. 역시나 예상은 빗나가지 않았습니다. 며칠 뒤 시행사 직원들이 다시 찾아와 큰 소리를 쳤습니다.
언론에 나섰다고 해서 뭐가 달라집니까? 계약은 계약이에요. 철거는 예정대로 진행됩니다. 저는 손에 쥔 국자마저 떨렸습니다. 그 순간 도윤이가 또 나타났습니다. 그는 차분히 그러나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당신들이 함부로 하면 법적 대응하겠습니다. 이미 변호사팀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직원들은 불편한 기색을 보이며 물러갔지만 여전히 위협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저는 도윤을 보며 한숨을 내쉬었지요. 자네 이렇게까지 해서 뭐하나. 내 국밥이 무슨 대단한 가치가 있다고. 그러자 도윤은 조용히 제 손을 잡았습니다. 할머니, 이건 단순한 국밥이 아닙니다. 제게는 인생을 버틸 힘이었고 지금은 또 다른 사람들에게 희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의 말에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한 그릇의 국밥이 누군가의 인생을 지탱할 수 있다니. 저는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내가 끓인 국물이 헛되지 않았다는 것을. 시간은 흘렀지만 갈등은 쉽게 끝나지 않았습니다. 시행사는 다시 압박을 가했고 동네 사람들마저 불안에 떨었습니다. 매일같이 철거 차량이 들이닥칠까 마음을 졸이며 국을 끓였지요. 그런데 그 와중에도 손님들은 끊이지 않았습니다. 누군가는 뜨끈한 국밥 한 그릇에 눈시울을 붉혔고 또 누군가는 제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할머니, 이 집은 없어지면 안 돼요. 제 추억이 여기 다 있습니다. 그 말에 저는 울컥했지요. 내 작은 국밥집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의 기억 속에 살아 있었구나. 도윤은 점점 더 적극적으로 나섰습니다. 법적 대응을 넘어 지역사회와 연대해 여론을 키우고 시민단체와 함께 목소리를 냈습니다. 이건 단순한 가게 하나가 아닙니다. 한 세대를 살려낸 자리입니다. 그의 말은 사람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지요. 결국 시행사도 태도를 바꿀 수밖에 없었습니다. 정면 충돌로는 더 큰 손해를 볼 거라는 걸 깨달은 겁니다. 그들은 조건부 합의를 제안했습니다. 국밥집 건물은 철거하되 대신 인근 상권 좋은 자리에 새 가게를 마련해 주는 것. 도윤은 그 자리를 직접 계약해 제 이름으로 넘겨주겠다 했습니다. 저는 한참을 고민했습니다. 오랜 세월 지켜온 이 자리를 떠난다는 게 너무 서글펐거든요. 하지만 결국 마음을 고쳤습니다.
국밥은 어디서든 끓일 수 있고 중요한 건 제 손맛을 기다리는 사람들이라는 걸 알게 되었으니까요. 그날 밤 저는 가게 불을 끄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래, 이제는 새로운 시작을 할 때구나. 제 마음 한켠이 아프면서도 묘하게 가벼워졌습니다. 마지막 날이 다가왔습니다. 가게 안은 여느 때보다 북적였고 단골들은 일부러 찾아와 국밥 한 그릇씩을 비웠습니다. 할머니 고생 많으셨어요. 새 가게 열면 꼭 알려주세요. 사람들이 따뜻한 말이 가슴을 울렸습니다. 저는 그날 유난히 손이 바빴습니다. 국자질을 멈출 틈도 없이 그릇을 내주며 사람들의 얼굴을 하나하나 마음에 새겼습니다. 비록 이 자리를 떠나지만 이 순간만큼은 제 인생에서 가장 빛나는 시간이었으니까요. 저녁 무렵 도윤이 가게로 찾아왔습니다. 그는 조용히 제 옆에 앉아 국밥을 먹더니 말했습니다. 할머니 이제 준비되셨죠? 내일부터는 새 가게에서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위치도 좋고 손님도 많이 올 겁니다. 저는 한숨을 쉬며 대답했습니다. 그래, 마음은 아직 이곳에 남아있지만 국밥은 어디서든 끓일 수 있겠지. 손님들이 찾아와 준다면 그걸로 충분하지. 그날 밤 불을 끄고 가게 문을 닫으면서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40년 세월이 고스란히 배어있는 이곳, 제 청춘과 눈물이 담긴 자리였으니까요. 하지만 동시에 마음 깊은 곳에서 새로운 희망이 움트고 있었습니다. 잘 가거라 내 국밥집아. 이제는 다른 모습으로 다시 만나자. 그렇게 저는 조용히 마지막 인사를 건넸습니다. 다음 날 저는 도윤이와 함께 새 가게로 향했습니다. 번화가 큰 길 옆 사람들 발길이 끊이지 않는 자리에 간판이 달려 있었지요. 복녀 국밥집. 오래된 제 이름이 새 간판에 반짝이니 낯설면서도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문을 열자 이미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기사에서 제 이야기를 본 이들, 예전 단골들, 그리고 처음 오는 젊은 손님들까지 줄을 서 있었지요. 저는 허둥지둥 국밥을 퍼주며 마음속으로 다짐했습니다. 그래, 여기가 내 새로운 터전이다. 다시 시작하는 거다. 도윤은 제 옆에서 환하게 웃으며 도와주었습니다. 할머니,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이곳은 오래 버틸 수 있을 겁니다.
제가 끝까지 함께 할 테니까요. 손님들 속에서 한 아이가 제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할머니, 저도 커서 국밥집 하고 싶어요. 사람들 배부르게 해주고 싶거든요. 그 말에 저는 울컥했지요. 제 삶이 헛되지 않았음을, 누군가에게 또 다른 씨앗이 되고 있음을 느낀 순간이었습니다. 그날 밤 장사를 마치고 가게 불을 끄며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국밥은 그냥 밥이 아니구나. 누군가의 삶을 이어주는 힘이구나. 그렇게 저는 다시 한번 제 삶의 이유를 확인했습니다. 새 가게에서의 하루하루는 눈, 코, 뜰 새 없이 바빴습니다. 손님이 끊이지 않았고 그 덕분에 제 몸은 힘들었지만 마음은 언제나 가득 찼습니다. 사람들이 제 국밥을 먹으며 웃고 떠드는 모습이 제겐 무엇보다 큰 보람이었지요. 그러던 어느 날 가게 한쪽에 앉아 국밥을 먹던 손님이 제게 다가와 말했습니다. 할머니, 저도 예전에 힘들 때 이 집 국밥을 먹고 큰 위로를 받았습니다. 지금은 직장을 얻고 제 가정을 꾸렸습니다. 그때 그 한 그릇이 없었다면 제 삶은 달라졌을 겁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 깊은 곳이 울컥했지요. 도윤이만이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이 제 국밥에 기대어 살아왔다는 사실을 그제야 실감했습니다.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에고, 내가 한 건 그저 국밥 퍼준 것뿐인데 다들 이렇게 크게 말해주니 몸 둘 바를 모르겠네. 그날 이후 저는 더 이상 국밥을 단순한 음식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제게는 평생의 일이었고 누군가에겐 살아갈 힘이었으니까요. 국밥은 제 손끝에서 태어나 사람들의 삶 속으로 흘러들어가 그들의 하루를 버티게 하는 따뜻한 힘이 되었던 겁니다. 밤이 되어 가게 문을 닫으며 저는 조용히 혼잣말을 했습니다. 사람이 사람을 살린다는 게 별건가. 이렇게 밥 한 그릇으로 이어지는 거지. 세월은 흘러 어느덧 몇 해가 지났습니다. 몸은 예전 같지 않았지만 저는 여전히 새벽이면 가게 불을 켰습니다. 국을 끓이며 하루를 시작하는 게 제겐 삶의 전부였으니까요. 도윤은 여전히 자주 찾아왔습니다. 그는 바쁜 와중에도 국밥집을 잊지 않았고 가게 일에 어려움이 생기면 언제든 달려와 도와주었습니다. 할머니, 이제 그만 쉬셔도 됩니다.
그는 늘 그렇게 말했지만 저는 웃으며 대답했지요. 나는 이걸 할 때가 제일 행복하다네. 어느 날 가게 앞에 앉아 숨을 고르는데 어린 손님 하나가 다가왔습니다. 동네 초등학생이었지요. 아이는 국밥을 다 먹고 제게 말했습니다. 할머니, 나도 커서 꼭 이런 국밥집 하고 싶어요. 사람들 배고프지 않게 해줄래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마음은 더할 나위 없이 벅찼습니다. 내 삶이, 내 손맛이 다음 세대로 이어지고 있음을 느낀 겁니다. 국밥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는 다리라는 걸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밤에 가게 문을 닫으며 저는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사람이 준 건 결국 사람에게로 돌아오더라. 내가 퍼준 한 그릇이 이렇게 다시 내게 돌아와 마음을 살려주네. 그렇게 저는 여전히 국밥을 끓이며 오늘도 누군가의 삶을 데워주고 있습니다.